그리고 저희 오프라인, 아, 저기 십이월 십일 날 출판을 오프라인으로 하려고 했는데 온라인으로 대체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냥 그 저희가 해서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신다 하시거든요. 이제 그 검색하시고 그리고 그 안내문을 올려주신대요. 시청 어디로 오시면 인당 한 세 권 정도 책을 주신다고 하시거든요. 책자는 각자 개인이 가지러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무리는 여기서 오늘 해야 안 되겠나 싶습니다. 일단 책자는 너무, 출판은 너무너무 잘 될 것 같고요. 책자 받아보시면 전국에 어디 내놓으셔도 선생님들 실기가 전혀 안 빠지세요. 상중하 중에 상은 되시니까 선물도 해드리고 자랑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 십사 주 고생하셨고요. 저희가 출판일 때 뵙기를 바랬는데 못 뵐 것 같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때 뭐 상황이 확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또 차후 혹시 저희가 어반스케치 반이 개설이 되면, 된다면 저희 선생님들 우선순위로 해서 다 연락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 권영원 선생님이 너무 많이 노력해 주셔가지고 제가 <laughs> 너무 죄송해요.
아이고,
네, 권영원 선생님하고 한순옥 선생님께서 어반스케치반 개설하시려고 또 시청에 계셨던 분이시라서 더 이쪽을 더 잘하셔서 그런지 계속 알아보고 계시거든요. 먼저 진짜 개설이 되면은 네, 먼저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십사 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저희 진짜 타이트하게 수업하는데 아무 불만 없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열심히 수고하셨습니다. 특히 저희 총무님들 한 총무님, 남자 총무님, 여자 총무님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<laughs> 뭐 한 건 없는데 뭐 한 건 없지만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거만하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네, 일단 수업하고 와서 총무님이 케이크하고 음료수 사왔으니까 일단 먹고 그냥 사진 촬영 하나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쉽네요. 코로나만 알면 진짜 뭔가 조금 거하게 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가 모든 걸 다 했네요. 아, 너무 아쉽네.